저 30대 남성입니다. 파혼했습니다. 이유? 음식값 때문입니다. 내용이 궁금하시면 지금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동물보호소에서 만난 여자 소연. 3년 연애 후 결혼 준비. 예비 장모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거긴 비싸다. 헛똑똑이. 참았습니다. 외삼촌 헌 턱시도 입으라. 참았습니다. 메이크업 하지 마라. 참았습니다. 장모 생신날. 한정식 4명 예약. 7명 등장. 이모들 데려오셨습니다. 추가 주문 폭탄. 비닐봉지 꺼내셨습니다. 남은 음식 싸가셨습니다. 화면 두 번 터치하세요. 계산하러 갔습니다. 소연이 말했습니다. 반반 내자. 장모님이 계산서 확 낚아채셨습니다. 사위될 놈이 딸 돈까지 받아 반반 내냐. 그깟 돈이 그렇게 아까워. 딱 끊어졌습니다. 제 몫만 계산해주세요. 장모님 폭발. 가정교육 어떻게 받았니? 당장 헤어져. 소연아 선택해. 엄마인가 나인가? 소연 대답. 미안해 오빠. 엄마 버릴 수 없어. 그날로 끝. 좋아요, 구독, 댓글은 존중입니다. 존중 감사합니다. 6개월 후. 소연 다른 남자와 결혼. 1년 후. 보호소에서 은지 만남. 밝고 따뜻한 사람. 사귀었습니다. 은지는 달랐습니다. 솔직하고 배려심 깊고 저를 존중했습니다. 은지 부모님도 따뜻했습니다. 우리 사위 잘 부탁하네. 결혼했습니다. 행복합니다. 아이도 태어났습니다. 제 선택 맞았습니다. 음식값이 아니었습니다. 존중이었습니다. 존중받지 못하는 관계 끊는 것도 용기입니다. 사랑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존중이 있어야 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지금 누르세요. 2026년 복 받으세요.